안녕하십니까. 울산의대 정형외과 고상훈입니다.
선생님, 그 회전근개뿐만 아니고 이 어깨 주변에 이제 많은 다른 근육들도 있잖아요. 아까 처음에 이제 승모근 말씀하셨는데 그런 어떤 부위별로 좀 질병명이 다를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좀 어떻게 일반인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 하실 수가 있을까요? 설명을.
질환이 그래도 제일 많은 게 아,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그래요. 관절을 싸고 있는 주머니 막이 있는데 그게 섬유화가 진행이 되면서 섬유성 구축이 생겨요. 그러니까 관절의 볼륨이 줄어드는 거죠. 실제로 관절막의 두께는 한 일 점 오, 일 점 육 밖에는 안 되는데 엠알을 찍어보면 사 밀리미터 이상으로 두꺼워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그러는데 그 동결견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오십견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해요. 막 얼음처럼 딱딱하게 굳는다, 동결견. 또 일본 사람들은 뭐, 어, 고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일본 말로 오십 대 많이 생긴다 그래서 오십견 이렇게 이야기하는 별명도 있는데 그건 사실은 정확한 진단명은 아니라고 봐야 돼요.
교수님, 그러면 환자분께 뭐라고 어떤 진단명으로 설명하십니까?
관절 주머니 인대가 딱딱하게 굳어 있다고 그냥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요.
그럼 유착성 관절낭염이라는 용어를 더 선호하시는군요.
관절낭염. 음. 그렇죠, 그렇죠.
환자들 못 알아듣더라고요, 저는. <laughs> 그래서 저는 오십견 그냥 하는데.
근데 오십견이 이제 잘못된 용어긴 하지만 받아들이기를 좀 쉽게 받아들이니까
그 설명하기 쉽게 하려면 오십견이라고 해도 돼요. 근데 오십견이라고 하면은 환자들이 알기는 뭐 모든 어깨 통증을 다 오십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회에서는 오십견은 그냥 하나의 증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단명은 아니고.
오십견이라고 제가 진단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환자분 뭐라고 하시냐면 애게게 오십견이었어요? 이러는 이런 <laughs> 어, 변하는, 어, 변하는 별게 아니고, 예.
아, 오십견 되게 편하게 감기처럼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오십견을 왜 그렇게 환자들이 생각을 하느냐고 하면은 저절로 낫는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실제로도 조금 대부분 저절로 낫기는 해요. 근데 어, 아주 가벼운 경우에 육 개월 이내에 증상이 생겼을 때 스트레칭을 잘하면 금방 좋아지거든요. 근데 제 경험으로는 육 개월이 지나면 조금 만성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초기에 빨리 스트레칭 잘해주는 게 중요하고, 이제 육 개월이 지나서 만성으로 되면은 그거는 그것도 적극적으로 치료를 안 해주면은 상당히 오랫동안 진행이 돼요. 그래서 우리 이론적으로는 삼 년 정도는 갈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아주 드물게 일부 뭐 오 퍼센트 이하, 십 퍼센트 이하 팔 년씩 간다고 돼 있어요. 그게 그런 경우에 수술이 필요해요. 팔 년 동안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 우리 그 관절막을 유리를 하는 캡슐 릴리즈라고 하는데 그런 시술이 에, 필요한데, 하여튼 뭐 저절로 다 백 퍼센트 낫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초기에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다. 빠른 치료, 빠른 접근, 요게, 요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빠른 스트레칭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음.
어깨 통증의 다른 원인? 네.
음.
그래서 scapula
교수님, 그래서 그 이렇게 이렇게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이렇게 어, 여, 여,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아프다고 목 옆으로 해서 이런 분들 이렇게, 예, 경추 목에서 오는 통증의 원인이 또 같이 있거나 따로 감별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교수님 어떠신가요?
손저리고.
예, 목에서 오는 통증도 뭐 어깨가 아프게 되고 어깨 뒤쪽이 아프게 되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 감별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목의 통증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일 중요한 아까 말씀하신 손저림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제가 생각에는 나이트 페인이, 그러니까 야간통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목은 그렇게 야간통은 없어요. 근데 어깨는 야간통이 상당히 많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어깨 통증, 회전근개 파열이나 그런 경우는 되게 바깥쪽에 아파요. 목에서 오는 통증은 뒤쪽에 아프거든요. 뒤에서 팔로 이렇게 방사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말씀하신 이유 때문에 사실은 의학 정보를 일반인이 판단하는 것보다는 병원에서 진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증상으로는 구별하기 어려우니까요, 그게.
그리고 어떤 분들 중에요, 이렇게 제가 이제 어깨에 원인이 있어서 아프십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교수님 저는 어깨가 아픈 게 아니고 여기가 아파요, 여기 여기 팔이 아프다고 이런 분들, 교수님 여기 아프신 게 통증의 원인이 어깨에서 비롯되는 것인지요?
그쪽 아픈 게 우리 삼각근이 딱 붙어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삼각근의 근막염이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아플 수도 있지만 어깨 바깥쪽으로 아픈 경우에 어깨가 원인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병변은 어깨에 있는데 그게 이제 연관통으로 이렇게 이어지면서 거기서 이제 통증을 본인 여기서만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아프실 때도 어깨에 원인이 있다는 걸 조금 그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깨에 있는 방사통이 어, 팔꿈치 아래쪽으로 내려가느냐, 팔꿈치 조금 아래쪽까지는 내려갈 수는 있거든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바이셉스가 이두박근이 거기까지 좀 연결돼 있으니까. 근데 팔꿈치 넘어서 손목 밑으로 내려가느냐, 이게 중요해요. 밑으로 내려가면 그거는 대개는 어, 손목 자체의 문제든지 아니면은 어, 어, 경추의 문제이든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경추에서 오는, 네, 네.
그리고 이제 교수님 굉장히 많은 환자분을 보셨을 텐데 그 중에서도 좀 기억에 남는 환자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예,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이 뭐 수술할 필요 없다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이 통증이 심하시니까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오셔갖고, 아, 이렇게 아픈데 왜 수술을 안 해주시냐고, 너무 섭섭하다, 이렇게 막 그냥 막, 어, 화를 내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 막 이렇게 달래느라고 조금 힘들었던 기억도 있고,
아니, 왜 수술 안 하셨습니까?
아, 그 수술 안 해도 저절로 나을 수 있으니까. 아,
아, 저를 나을 수 있다고.
아, 네, 네.
그래서 수술하지 말고 좀 기다리십시오. 나중에 지금은 많이 아프지만 음, 차츰차츰 지나면 좋아집니다. 그렇게 했는데 밖에 나가서 수술을 덜컥 하고 오셨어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어, 그런 환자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삼십 대 여자분 정도 되신 분인데 한 이십 년 전에 제가 쓴 논문을 어디 인터넷에 검색해서 보셨대요. 그걸 보고 저기 멀, 굉장히 멀리서 찾아오셨어요. 막 그냥 새벽 차 타고 오셨다고 하시면서 들어오셔서 그 수술을 똑같은, 자기가 똑같으니까 그 수술을 해달라는 거예요.
어, 그게 이제 이 pec major transfer였는데 아. 그걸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증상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아요. 환자분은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는데 팔도 잘 올라가고, 근데 저는 indication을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에 이렇게 이제 근육 이식하는 수술을 했는데 더 심해져야지 좀 좋아질 수 있고, 요거는 어, 그렇게 수술을 하더라도 좋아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막 눈물을 갑자기 막 뚝뚝 흘리면서 다시는 저 안 봐주려고 하는 거냐고 하면서 막 되게 섭섭하게, 그래서 한 삼십 분 동안 그분 달랜다고 힘들었어요. 그런 적도 있어요.
그래서 멀리서 오셔서 이렇게 환자분의 실망감이 크긴 했을 것 같습니다.
어, 멀리서 오셨는데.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저, 교수님이 그걸 정확하게 이제 가이드 해주시는 게 또 그런 역할이니까.
그리고 이제 가끔 저, 어, 휴일에 뭐 백화점이나 식당에 가면은 어떤, 어, 분들이 와서 인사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저, 저 교수님 안다고 수술 받았다고 그런 사람도 있고, 또 한 번은 어떤 할머니가 오셔갖고 아, 인사를 꾸벅 하면서 제가 이십 년 전에 수술을 받았는데 지금 어깨를 잘 쓰고 있습니다 하면서 어, 음식값을 내주고 가시는 거예요. <laughs> 그때 저 정말 좀 기억에 남습니다.
아까 논문 얘기도 하셨지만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저희가 유튜브 학회에서 유튜브를 만드는 것도 사실 그 비슷한 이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인들 분들이 그리고 정보를 찾아보고 오시는 분들이 꽤 요즘엔 점점 느는 것 같은데요. 교수님, 그렇죠? 교수님의 논문이라든지 교수님 관련 기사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인명사전도 예, 연속 등재. 어.
사실 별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이제 제가 그 구십사 년도에 전문의가 됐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젊은 기분에 뭐 의욕이 넘치니까 외국 학회에 굉장히 발표하러 많이 다녔어요. 예. 국제학회 발표를 많이 하면은 서치가 되나 봐요. 검색이 되면은 그게 이제 어느 순간에 아, 이거 마르쿠스, 마르키스 후즈후에 등재가 됐다. 그거를 제가 이천 년 초반에 받았어요. 이천칠 년인가 팔 년인가 네. 그때. 그래서 그게 이제 이 그 국제 인명사전이고, 그 다음에 미국의 에이비아이라는 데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영국에 또, 음, 인명사전이 있고, 그게 삼 대 인명사전이에요. 그래서 그거 등재가 되면은 보내와요. 책자를, 두꺼운 책자를, 사전을요. 그게 뭐 연구실 구석에 막 이마, 이만큼 쌓여있습니다. 병원에서 아마 그걸 갖다가, 음, 기사로 내준 것 같아요. 음. 별건 아닙니다, 근데.
교수님 이렇게 연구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학문적으로 정리된 발표도 많이 하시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이제 정형외과에 끌려서 이렇게 일을 하게 됐고 그 중에서도 분야가 여러 가지인데 또 어떻게 해서 이 어깨 관련을 선택하게 되셨나요, 교수님?
아버님이 이제 의학 계열을 좀 좋아하시고 그래서 뭐 어린 마음에 이제 이 아버지 뜻을 따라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의대를 오게 됐고, 또 학생 때 실습을 하다 보니까 아, 이 정형외과 의사들이 막 덩치도 큰 사람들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수술도 막 그냥 어우, 굉장히 큰 수술을 하는 것 같고, 와, 서전이 돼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했거든요. 전공의 때 보니까 관절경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저도, 저도 관절경에 매료됐었어요.
음, 음.
레지던트 때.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아, 모니터를 보면서 해야 되겠다, 관절경. 펠로우 때도 그렇고, 또 우리 그 제가 사실은 그 세브란스 김성재 교수님하고 뭐 이용걸 교수님의 영향을 좀 어, 받지 않았나 생각해요. 그래서 관절경을 하면 또 이 관절을 절개하지 않으니까 환자들한테 큰 도움이 되겠다. 뭐 통증도 뭐 통증도 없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좀 적게 될 수 있고 물리치료도 좀 줄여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깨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교수님, 교수님 어깨는 건강하신가요?
지금은 건강한데 저도 이제 한때 좀 어깨가 아팠던 적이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스트레칭을 좀 열심히 해갖고, 어, 다행히 좀 어깨 통증 없이 지금은 잘 지내고 있는데, 이 어깨 전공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 수술을 많이 하니까 어깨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이 그 이렇게 측와위로 레터럴 포지션으로 수술하는 분들이 약간 이렇게 불안정한 자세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어깨가 어, 어, 아픈, 네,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환자분이 옆으로 누워 있으니까 거기 맞춰서 또 이렇게 누워야 되겠네요.
저도 이제 이 측와위로 이렇게 수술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어, 해부학적인 자세, 해변 의자 자세로 해서 어, 서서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다리는 아프지만 어깨는 좀 덜 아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그렇게 건강하게 어깨 관리를 교수님만의 하시는 특별한 방법, 이제 구독자분들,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틈나는 대로 스트레칭을 좀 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칭을. 그래서 뭐 그냥 요즘은 엘리베이터 타면 루틴으로 스트레칭을 해요. 그래서 항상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스트레칭 go라는 별명이 붙었어요, 제가.
교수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끝으로 그 어깨 통증의 원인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해 주시고 말씀해 주신 걸로 해서 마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 염증을 조절을 잘 하면은 퇴행성 파열이 진행되는 거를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칭을 잘 하면은 어깨 통증을 어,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